안녕하세요. 맨발의 청춘 현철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어딜 가냐고요? 어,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이니까 새해 일출을 보러 가야겠죠? 어, 저희 지역에서 가까운 미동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이 지역 사람들은 산당산성에 가서 일출을 보고 떡국을 먹기도 하는데요. 저희들은 그쪽이 좀 복잡할 것 같아서 어, 미동산에 가서 일출을 보고 거기서 떡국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오늘 같이 일출을 보러 출발하려고 출발 준비를 하고 있는 산우님들이 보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멋진 일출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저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싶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예, 차로 이동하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 영 점 팔 도. 아, 날씨가 근데 좀 흐리네요. 날씨가 좀 좋아야지 일출을 볼 수 있을 텐데. 어, 일출 시간은 일곱 시 사십삼 분입니다. 저희가 차로 그 미동산 수목원 주차장에 도착을 하게 되면, 어, 약 음, 다섯 시 한 사십 분경에 도착을 할 거고요. 그때부터 한 사십 분 정도 올라가게 되면, 예, 정상 조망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아, 가는 동안 날씨 요정이 구름을 다 걷혀줬으면 좋겠네요. 아, 미동산 수목원에서는 예, 해맞이 행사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관계자분께서 나오셔가지고 이쪽으로 출입을 예, 좀 제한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른 쪽, 음, 산내음 가든 이런 쪽에서 올라가는 그 코스를 선택해서 예, 올라가려고 합니다. 다시 산내음 가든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음, 정상까지는 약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는, 음, 산내음 가든이라는 곳에 주차를 했어요.
여기부터요?
이렇게 그죠?
예. Hi hi.
Hi hi.
어, 요 미동산이 미자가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동산 그런 뜻이에요. 어, 위치는 예, 충북 청주시 미원에 있고요. 미원면에 있고요. 이곳에 또 미동산 수목원이 있는데 그 수목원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놀러 오면 그 미동산 수목원을 데리고 가서 같이 이렇게 산책도 하고, 예, 밥도 먹고 그러고 있어요. 오늘 조금 아쉽네요. 미동산 수목원을 정-, 통과해서, 어, 갔으면 더 예쁜 길을 갔을 텐데, 예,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상당히, 어, 원시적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앞에 리딩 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불도 비춰주고 길도 뚫어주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는 눈이 많이 내렸다고 하는데요. 이쪽 중부지방은 예, 그 사이에는 비가 좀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영상이고요. 그래서 바닥이, 어, 눈도 좀 많이 다 녹았고요. 예, 낙엽을 밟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샤방샤방 샤방샤방. 어, 이쁜 척. 하나 둘 셋 찰칵. 예, 동영상이었습니다. 통나무를 건너야, 통나무를 건너야 되는 건가요? 점프. 어, 점프. 어, 점프. 오, 했어. 점프. 저도 점프. 차. 네, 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해맞이 행사를 준비하신 길대장님. 네. 오늘 메뉴는 어떻게 되죠?
메뉴요?
예. 떡국인가요?
떡 만두, 떡, 떡 라면이겠죠?
떡만둣국, 떡라면이요? 예. 아, 길이 너무 좋습니다. 아, 날씨가 마치 가을에서 겨울로 들어설 때의 그런 느낌이에요. 촉촉하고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
혼자서 호젓하게 산길을 걷고 싶을 때 이 길로 와도 되겠어요. 지금 또 임도길 시작이네요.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도, 왼쪽으로 돌아서 정상으로 가는 거구나.
가다가 또 한번 갈림길 있을 거예요.
어, 우리가 지금 그러면 수목원 임도길을 만난 거네. 아, 저쪽으로 갔구나. 음, 잘 따라오고 있어요?
네.
네. 네, 왼쪽에 계단을 이용을 해서 오르막 정문까지, 정상까지 약 십오 분 정도 올라가면 정상 조망대가 나오게 됩니다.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올라가기 되게 편합니다. 네, 숲길 오르막이고요. 경사도는 한 육 정도 되는 완만한 오르막입니다. 육에서 칠 정도 되는. 아, 그리고 바닥은 여기가 그냥 이렇게 흙길로 되어 있어요. 푹신푹신합니다. 네, 제 뒤로 일행들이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총 열다섯 명.
안녕.
안녕. 여유.
일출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예, 돌계단 시작입니다. 잠깐 돌계단 좀 걷고 잠시 후면 데크로 되어 있는 계단이 나오거든요. 그 데크로 된 계단이 나오면 이제 예, 오르막은 거의 다 올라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능선이야지? 음, 데크 나왔다.
예, 나무 데크가 나왔는데요. 이 나무 데크만 올라가면 정상이 나옵니다. 정상 삼백 미터 거의 다 왔습니다. 계속 가보실까요? 네, 정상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몇 시요? 사십오 분. 한 시간 기다려야 되네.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야겠죠? 삼 층까지 올라갑니다. 오, 이 층, 오, 아, 삼 층 다 왔습니다. 도착! 오, 아, 바람, 구름, 햇살, 그리고 미동산.
빨리 하나씩. 물티슈 있어?
오늘 안, 밑에 안개 많이 끼고.
구름이랑 환상이야, 환상.
와, 진짜.
그치? 나도 한번 찍어줘.
네, 오늘 날씨가 어, 도와줬네요. 아, 전망대 아래는 완전히 운해가 쫙 깔렸고요. 오, 멋지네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 여러분들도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날씨가 흐려서 일출을 볼 수 있을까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운해가 멋있게 깔려졌고요. 그리고 멋진 일출을 봤습니다. 밤에는 좀 깜깜해서 길을 못 봤는데, 예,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미동산 정문 쪽으로는 가지 않고요. 저희가 출발했던 쉼터로 내려가겠습니다. 두툼하게 쌓여있는 낙엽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앞에 먼저 출발했던 일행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짐이 좀 많아서요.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조금 늦게 출발했습니다. 예, 오늘 해맞이 행사를 준비하신 길이 대장님, 처음 미동산에서 해보는 거라 예, 조금 힘들 수 있었는데 완전 대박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